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좀 <laughs> 일찍 퇴근을 해서 또 앉아왔습니다. 이게 제가 직장이 있고 요즘 좀 제 본업이 <laughs> 바쁘다 보니까 시간 내고 이런 게 쉽지는 않은데, 원래는 어제 하려고 이제 영상을 찍어볼까 했었는데, 어제 저희 남편이 이제 학기 마지막 수업인데, 저희 남편이 학기 마지막 수업에는 항상 그 학생들이랑 뭘 먹으려고 뭐 도너츠를 사가거나 쿠키를 사가거나 이렇게 해서 막 가져가는데, 마침 제가 off고 저한테 해줄 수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닌데 해줄 수 있냐고 해서 <laughs> 제가 뭘 그걸 막 매주 하는 것도 아니고 학기에 뭐 한두 번 정도 해줄 수 있냐고 해서, 그래서 그걸 하느라고 <laughs> 아침부터 새벽부터 너무 진을 빼가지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길길거리다가 아, 안 되겠다. 너무 이렇게 멍해서 새벽 5시부터 해서 한 4시간을 막 굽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느라 <laughs> 어제 못하고 오늘 좀 맑은 정신으로 일찍 퇴근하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생각했는데, 예전부터 하고 싶은, 조금 해보고 싶은 이야기? 그래서 생각한 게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 미국의 성소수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요즘에 보니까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 한국에서도 이제 성소수자분들, 동성애 연애자분들, 뭐 컨텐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이 미디어에도 좀 홍석천 <laughs> 그분이 이제 스타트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요즘엔 좀 그런 분들도 좀 예전보다는 많이 미디어에도 나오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에 보면 더 많이 좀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미국에는 성소수자들이 살기 좋은 사회일까? 그래서 이제 이거는 <laughs> 정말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견해인데, 미국도 쉽지 않다. 쉽지 않고 이게 어디에 어느 주 어느 도시에 또 어떤 곳에 사느냐에 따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고, 그래서 무작정 이제 <laughs> 미국에 와서 산다고 해서 이런 동성애 연애자나 이제 성소수자로서의 그냥 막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 조금 착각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 미국에 오기 전까지는 사실 동성연애자분 또 이제 성소수자분들 그게 뭐 거의 여기 온 지가 이제 16년 정도니까 그때만 해도 사실 주위에서 뭐 이렇게 커밍아웃을 한다거나 뭐 이런 내 친구 중에 뭐 그런 사람을 보는 게 쉽지 않잖아요. 지금도 아마 좀 잘 있는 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미국을 오니까요. <laughs> 저희 남편 친구들 중에 이제 대학원생 친구 중에 한 분이 있었는데 브렌트라고 하는 친구였어요. 그 당시에 처음 봤을 때는 결혼을 한 상태였었거든요. 이성 분이랑. 근데 이제 공부를 한 몇 년을 하니까 중간에 저희 남편이 브렌트 이혼했다고, 이혼하고 이제 남자친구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하고 커밍아웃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아 이게 나 그렇게 얘기로 듣던 것만 <laughs> 이게 진짜 실제로 미국에서는 일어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도 사실 미국이지만 이게 집안이 어떤 집안이냐에 따라서도 이게 커밍아웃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미국도. 그래서 결혼했다가 아이가 있는데도 결국은 안 돼서 이혼하는 분들도 있고 이혼하고 커밍아웃 하시는 분도 있고, 저희 남편 고등학교 동창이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한번 저희 남편 고향에 갔을 때 그분을 만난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분은 심지어 아이도 있었었고 근데 이혼을 하고 그때 같이 나온 분은 동성 남자분이었었거든요. 파트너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정말 처음에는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브렌트라는 그 친구가, 저희 남편 친구가 이제 그 남자친구가 자시라고 그랬나? 자시였다. 그 두 명이 이제 파티를 하는데 초대된 적이 있어요. 초대받아서 갔어요. 이제 커밍아웃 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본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이제 브렌트는 원래 봤어서 그냥 봤을 때 별다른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냥 보통의 남성분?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조시라는 그래서 거기 초대를 받아서 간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동성연애자분, 이제 게이이신 분을 처음 보는 거였죠. 그래가지고 그 자시라는 <laughs> 친구가 너무 애교도 많고 너무 활발하고 진짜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저한테. 그리고 좀 얘기를 하는데 꼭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여자친구 나의 그냥 친구 같은 느낌?
이게 좀 있잖아요. 남자들과 이야기할 때의 그 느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좀 새로운 경험이었던 거예요. 물론 영화에서 막 이렇게 대충의 그런 생각은 있었지만 이렇게 내 삶에서 정말 직접적으로 만난 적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보고 <laughs> 제가 그 처음에 그 경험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남편한테 집에 오는 길에 저기 있잖아. I love gay people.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남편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게이 사람들 너무 좋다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좀 성향 게이 분들 중에서도 한 분은 뭐라고 하던데 저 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 막 얘기할 때도 뭐 있잖아 이렇게 막 되게 부드러운 거 있잖아요. 몸짓도 되게 부드럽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재밌고 너무 말도 잘 통하고 그래서 그 친구를 봤는데 근데 저희 남편이 그 친구가 이제 이렇게 커밍아웃 하고 나서 여전히 집에서는 그걸 받아들이기 힘들어가지고 부모님이랑 얘기를 아직도 안 한다고 그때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되게 보수적인 직업군들이 있는 곳에는 사실 그렇게 막 그런 식으로 커밍아웃을 하고 나면 되게 안 보이는 차별도 되게 많고, 한국에도 어떤 프로에서 그랬던 것 같은데 패션 업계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성소수자들을 이렇게 커밍하고 드러내도 좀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뭐 변호사 집단군이나 뭐 이런데 뭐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좀 보수적인 그런 직업군에 있어서는 참 커밍아웃을 하는 게 쉽지 않지 않을까. 미국에서도 그래서 숨기고 이제 생활하는 사람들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말하는 건 이게 딱 이렇게 저도 이렇게 영화에서만 보고 아, 미국에는 너무 자유로운 것 같잖아요. 와, 저렇게 할 정도면 진짜 미국에는 다 저런가 보다. 그렇지 않더라고요. 또 어디에 살고 어느 도시도 중요한 것 같고, 확실히 일리노이 주에 오니까 이걸 사람들이 같은 대학교라도 저희 남편 직장에서 이 동료들이 그 자기의 정체 성정체성을 대해서 이렇게 드러내는 걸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동료는 캐나다에서 오신 분이었는데 저희 남편이 그 non-binary? 그래서 그분이 여자도 아니고 남자, 자기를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뭐 아무튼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랑 밥 먹은 적도 있는데, 그래서 그 대학원생들도 보니까 성소수자분들, 레즈비언 분들도 꽤 있으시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일리노이 주에 와서는 확실히 좀 저희 남편이 오하이오 주에 있을 때보다는 확실히 아, 그게 좀 다르긴 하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에도 이제 분명 이제 그런 성소수자분들이 많이 모여 사는 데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시카고에는 보이즈타운이라고 있어요. 그 성소수자분들이 사는 그 동네가 알려진 동네인데 거기 가면 사실 그 동성 커플들을 보는 게 진짜 어렵지 않거든요. 사실 이성 커플 보는 게 더 힘들 정도로. 그래서 그런 곳이나 아니면은 대학가 근처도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오픈 마인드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시애틀에 왔는데 워싱턴 주립대학교였나? 거기 주위에도 진짜 그 레인보우 있잖아요. 무지개 요렇게 그 스티커가 붙인 그 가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그런 걸 볼 때마다 좀 저도 그런 분들을 좀 그 서포트하는 입장이라서 사실은 저희가 <laughs> 그렇지 않아도 밖에 너무나도 많은 편견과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근데 그런 사인을 보면 너무 좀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커피숍이나 이런 데 가면 제가 가는 데가 그런 사람들을 좀 지지하고 좀 서포트하는 곳이라면 저는 더욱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근데 좀 모든 게 이제 좀 경험하기 전까지는 좀 전형적인 좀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예를 들면 미국 <laughs> 저는 예전에 이제 미국 영화를 보거나 이러면 이혼하고 이러면 와, 미국 사람들 진짜 쿨하다. 근데 실제로 보면 여기도 애들 이혼하는 가정 애들 보면 저희 상담 가고 이러면 애기들 많이 오거든요. 이혼 가정 애기들.
다 힘든 거예요. 그게 힘든데 아, 부모들 쿨하다. 그것도 부모들도 많이 상담받으러 오고 그게 문화적으로 이게 자연스러워진 거지 저 사람들은 이혼해도 쿨해 뭐 이런 걸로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참 영화에서 보고 이런 거랑 이제 겪어보고 이러면 참 그 좀 전형적인 스테레오타입의 그냥 좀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깨지고 그러죠. 그래서 일반화할 수는 없다. 영화에서 보이는 게 미국의 전부는 아니고 그거를 그렇게 단편적으로 받아들이는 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살아보니까. 그래서 오늘도 좀 주절주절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미국에도 한국보다는 좀 더 그런지 몰라도 그 나름대로 그 어디에 또 미국도 지역에 따라서도 이게 너무나 다르고 이전 성소수자들이 살기가 마냥 좋지는 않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그래서 <laughs> 어디에 가고 또 어떤 가족들이 하나 따라서 그런 것 같으니까 무작정 미국이라고 다 그렇진 않다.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경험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지지합니다. 지지한다고 말을 하기가 근데 여기서는 서포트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힘든 삶을 다들 살아가겠어요. 그래서 은근한 차별과 이게 저는 미국에 살다 보니까 이제 소수민족으로서의 그런 이제 느낌들을 조금은 아니까 아, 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그 마음을 10분 이해하니까 더 그분들에 대한 마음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만 있었으면 좀 저의 견해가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 또 미국에 와서 제가 이게 그러니까 다수의 인종이 아닌 이제 소수 인종으로 살아가면서 이제 이런저런 걸 겪다 보니까 그분들의 마음도 조금은 이해가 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저 오늘은 이제 제가 만난 미국에서의 그 성소수자분들, 동성연애자분들의 친구들, 동료들도 있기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분들이랑 다 잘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상한 게 없는데, 근데 항상 동료들도 뒤에서는 그 사람들을 좀 놀리고 좀 멸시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다 동성연애자라고 오픈하고 다 받아주고 이런 게 아니다. 사람마다 너무 많이 다르고 지역 그리고 어디 사느냐 이런 게 너무 다르다. 이게 제 경험담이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laughs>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저 이제 좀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자러 가야 되거든요. 안녕.